야, 너 이제 권희망한테 형이라고 불러야 된다며?
뭔 소리야? 누가 그래?
권희망이 어제 학원 와서 그랬어. 그저께 권희망한테 롤 하다가 완전 개발렸다며.
걔 학원에서 그딴 소리 씨부리고 다녀? 만나면 보자. 가만 안 둔다.
야, 니 일로 와. 야, 내가 기어오르지 말랬지. 야, 씨.
봐봐.
내가 기어르지 말랬지.
아니, 진짜. 아니, 뭐 내가 진짜 누나게 빨리 진짜. 아니, 진짜. 아니, 더럽게 미쳐 경기하는 진짜. 진짜. 빨려나.
하지 말랬잖아, 이 빨려. 야, 내가 웃어!
이 새끼가 진짜. 아니, 대가리에 뭐 돌아가지가 않아. 뭐. 아니, 귀가 뭐 먹었. 빨리 새끼야.
귀 안 먹었어.
카톡 봐봐. 나야, 카톡이. 카톡 봐봐. 나야, 카톡이.
희망이가 어디 있지? 교실에 있나? 어, 희망이가 교실에 있네? 희망아, 우리 교실에서찾은희망 캠페인 함께하지 않을래?
고마워.
교실에서찾은희망.
내가 미안했어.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. 미안하다.
희망아, 나도 화가 나서 말이 좀 심하게 나왔던 것 같다. 이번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는 올바른 언어 습관을 가지도록 할게.
얘들아, 어제 단톡 확인했지? 우리 교실에서 찾은 희망 함께 하자. 여기 모여.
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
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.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.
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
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우리 집 와줘서 고마워.
희망아, 물건을
잘하고 있어.
물건 빌려줘서 고마워.
그리고 도움반 선생님께도 감사 편지 해보자. 그러면 도움반 선생님,
동반 선생님,
명태 더 크게 씩씩하게.
동반 선생님, 수업을 가르쳐줘서 고마워요.
수업을 잘 가르쳐 주셔서
수업을 잘 가르쳐주셔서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종탁이와 사이좋게 잘 지내겠습니다.
앞으로도 종탁이와 사이좋게 사이좋게 잘 지내겠습니다.
선생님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이거 보고 해야지, 여기. 선생님 사랑해요.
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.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. 얼굴을 마주하고 다 함께 웃는다면 행복할 거예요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잠깐, 지금 교실에서찾은희망 캠페인.
우리 함께 교실에서찾은희망 캠페인 같이 할 사람 모여줘.
아, 너무 긴데?
대사 알면 옆에 애플 줘봐.
불러봐야 돼요?
수연이, 저거 안쪽에 왼쪽 그거 밟으면 샘여름 조절할 수 있대.
건반 한 개 누르고 저거 발 눌러봐봐.
왼쪽, 왼쪽. 진짜요?
내 뭐 혼자들 만지는데 이거 하니까 못 만지게 하니까 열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열 수 있잖아.
감사합니다. 와, 독일산.
앞에 봐야지. 웃으면 돼, 웃으면. 억지 웃음. 알겠지? 어. 한 번 더. 이러지 말라고. 우정 앞에 보고 여기 봐야지. 나 보지 말고. 아이고 잘한다. 웃어야지. 상희가 이 보이게. 억지 웃음. 아이고 잘하네. 태영이도 웃음. 하트 하기로 했잖아 우리. 한 두 번 정도 돌리고 나서 옆에 애랑 짝지어서 하든지 아니면 혼자 하든지. 준비 준비. 그렇지. 웃으면서 하트 하트. 아이 잘한다. 웃으면서 계속 웃어. 연상이 여기 보고 내 보지 말고 여기 잘한다. 딱 한 번만 더 할게. 잘한다. 미리 준비. 상희가 이제 봐야 돼. 억지 웃음. 아, 이 보이게. 어이구 잘한다. 여기 봐야지. 웃으면서 태영이도 웃고. 그 다음에 이제 하트 할 차례. 하트 하트 하트. 됐다. 2초만 더. 하나 둘 끝. 됐다.